한 주간의 금융 소식을 알아보는 위클리 금융의 댈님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금융위원회에서 코로나 이후 금융정책에 관한 전자금융거래법을 발표했습니다. 기존 금융거래는 은행 지점이나 인터넷 뱅킹, 앱을 통해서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은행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백화점에서 쇼핑을 하다 브이아이피 고객 대상 고금리 특판 예금 정보를 듣고 바로 가입을 신청한다거나 가전 렌탈을 신청하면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카드도 동시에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 발표한 포스트 코로나 금융정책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기존 금융회사의 범위를 넓히는 것도 있지만 빅테크에게도 많은 기회를 제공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금융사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앞으로는 은행 지점이 아닌 곳에서도 계좌 개설이 가능해집니다. 핸드폰 대리점, 마트, 편의점에서도 계좌 개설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겐 아직 낯설지만 일본의 경우에는 대리점 제도를 통해 통신 대리점, 유통업체, 우체국을 통해 가입이 가능합니다. 코로나로 언택트, 비접촉 문화가 확산되면서 오프라인 대신 온라인 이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언택트 문화가 자리 잡을수록 금융사들 역시 지점보다는 온라인 영업을 확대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양한 채널, 상품 판매를 할 수 있는 곳이 필요해지기 때문인데요. 금융에 관한 법은 제한이나 규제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발표한 정책 방향을 보면 앞으로 금융사들도 플랫폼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기존에는 금융 플랫폼과 함께 협업을 해서 판매를 했다면 앞으로는 은행에서도 자체적인 플랫폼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상품도 판매해 나가는 방식으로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전자금융거래법이 전면 개정되면 기존에 높았던 시장의 벽이 많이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빅테크에도 많은 기회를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 페이들은 충전 방식이었다면 앞으로는 네이버, 카카오페이도 삼십만 원까지 후불 결제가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불 충전 한도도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핀테크 기업의 자본금 기준도 최대 오십억에서 최대 이십억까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디지털 세상으로 변하면서 금융업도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금융과 빅테크의 경계가 낮아지면서 다양한 채널과 정보가 넘쳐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우리는 자신에게 맞는 정보인지 잘 알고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곳인지 믿을 만한 금융사, 플랫폼인지 잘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아직 시작 전이지만 벌써부터 금융사와 빅테크 간의 충돌이 예상되는 가운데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코로나로 생긴 신조어들이 있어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Next normal은 코로나 이전과는 다른 코로나 이후로 바뀌는 삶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바뀐 부분이 우리의 일상이 되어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큐코노미는 격리로 인한 방역 경제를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비접촉식 인사법이나 음식 공유 문화가 없어져 음식을 각자 덜어서 먹기, 식당에 칸막이를 설치하거나 유리벽을 통해 직접적인 접촉을 줄이는 것, 즉 격리, 방역, 경제의 합성어입니다. 홈코노미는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홈족이 늘어나면서 이로 인해 발생되는 소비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가정용 운동기구, 보드게임, 커피머신, 빔 프로젝터 등 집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소비가 급증한 데서 생긴 단어입니다. 호모지쿠스는 집을 단순 휴식 공간이 아닌 일, 공부, 운동, 캠핑, 홈가드닝, 랜선 집들이 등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멘탈데믹은 정신과 감염병의 합성어로 코로나 뉴스로 인해 간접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심리적 방역이 필요하다는 내용에서 생긴 신조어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명상 앱, 숙면 영상, 에이에스엠알 등의 시청 시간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Digital divide, 젊은 층은 디지털 기술이 익숙한 데에 반해 고령층은 온라인 사용이 취약해 디지털 활용에 따른 분리 현상을 뜻합니다. 단적인 예로 마스크 부족 사태가 일어나자 젊은 사람들은 앱을 통해 마스크 현황을 파악하고 구매를 했지만 고령층은 약국을 찾아다니고 구입을 위해 새벽부터 줄을 서는 등 디지털 활용 정도에 따라 각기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코로나로 온라인 쇼핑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타임마켓, 시간이 돈인 세상이죠. 로켓 배송, 새벽 배송에 이어 당일 배송, 번쩍 배달 등 오프라인 구매를 위해선 시간을 들여야 하는데 온라인으로 시간을 줄일 수 있는 편리한 배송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빨리 종식되기를 바랬지만 장기전이 될 것 같은 코로나십구, 최근 코로나로 인한 우울감, 코로나 블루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육체적, 정신적 관리가 필요한 시기인 만큼 건강하게 잘 극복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장례식 부의금 수천만 원을 세탁기에 넣고 세탁을 한 사람이 있어 화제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돈을 세탁하면 바이러스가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세탁기에 돈을 넣고 빨래를 하듯 세탁기에 돌렸는데요. 돈이 일반 종이와는 다른 특수종이라지만 세탁기의 강한 회전력을 버틸 만큼 강력하지 않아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이틀간의 분류작업 끝에 이백칠 장은 전액을 받았지만 오백삼 장은 반액을 지급받았다고 합니다.
올 삼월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요. 돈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면 소독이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렸지만 돈에는 금속 은색선이 있어 전자레인지에 넣고 작동하면 금속 선 때문에 스파크가 발생되어 화재가 발생할 뻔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올해 손상화폐는 작년 상반기 대비 오십만 장이 증가했습니다. 주요한 이유는 바이러스 살균을 위한 잘못된 방식의 고액권 소독이 주를 이루었기 때문인데요. 돈을 소독하기 위해 열 처리를 한다거나 손소독제를 묻히면 화폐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꼭 해야겠다면 손소독제를 헝겊에 묻혀 닦거나 자연 사멸되는 기간 이후에 이용하고 돈을 만진 뒤에는 손을 깨끗이 씻기를 추천드립니다. 손상된 화폐를 가지고 있는 경우 교환 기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은 면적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전액, 사십 퍼센트 이상 칠십오 퍼센트 미만이면 반액, 갈기갈기 찢기거나 불에 탄 경우 재해 상태에 따라 교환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불에 탄 경우 재까지 잘 보존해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것들이 바뀌는 요즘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이후의 금융정책에 관한 내용부터 포스트 코로나 신조어, 돈을 소독하는 방법까지 다양한 이슈들을 살펴봤습니다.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는 요즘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를 생활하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슈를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위클리 금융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